지아, 네, 시청자 맛있게 지투비입니다. 지금 브롤스타즈가 업데이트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상자에 보면 무료가 있는데 뭔지 봤더니 이렇게 슈퍼셀이 메가 상자랑 핀을 무료로 주네? 그러면은 한번 이렇게 이런 것까지 깔끔하게 얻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셸리 핀부터 하나 얻어, 아, 셸리 핀이 한다. 셸리부터 얻어주시고, 이거 뭐야 이건? 플레이어? 이 이모티콘을 살, 이거 살 수 있나? 아, 여기 있다는 거구나, 이거. 아, 이렇게 플레이어 이모티콘 살 수 있네요. 그리고 아직 끝이 아니죠. 메가 상자. 제발! 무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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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까비. 혹시 콜트 기어를 제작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헌터즈 빠르고 신속하게가 나왔는데 헌터즈가 뭔지 모르겠어요. 음, 대난투. 사냥의 계절입니다. 적을 사냥하고 첫째에 포인트를 모으세요. 가장 먼저 육 포인트 도달한 플레이어가 매치에서 승리합니다. 헌터즈. 뭐지 이거? 오, 뭐 레, 레이저가 나오는데 이거 한번 한번 해, 해볼게요. 이거 콜트에서 레벨 이짜리, 여러분이 없을 동안, 아, 영상이 중이었나? 아무튼 그때 만든 레벨 이짜리, 아니, 레벨 이짜리 기어로 한번 가볼게요. 헌터즈. 내 사냥감 발견. 어디 가니, 티가? 얘가 정말, 얘가 정말, 얘가 정말, 진짜 얘 보자 보자니까 정말. 야, 얘가 정말. 놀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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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러와. 너는 진짜 내가 꼭 잡는다. 놀러와, 놀러와. 어부지리, 그렇지! 어부지리! 제가, 내가 일 위를 죽이면은 내가 일 위인 건가? 아, 잘못 맞췄다. 어디서 여기서 킥 같은 거래, 헌터즈에서. 잡았고. 안녕하세요. 아, 저 잡아야 되는데 진짜 저거 못 잡는 거 에바야. 순위가 지금 이 위거든요, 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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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건 못 참지. 뭐야? 왜 패배한 거지? 아, 이거를 제가 죽어가지고, 어, 패배, 세 번 죽으면 끝나는구나. 아, 이게 이렇게 레이저 맞으면 안 되니까. 이게, 아, 이게 세 번이 목숨 뜻이었네, 이게. 자, 재밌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도 계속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지바!